안녕하세요. 시니어세상의 강대표입니다. 며칠 전이죠. 삼월 구일 정부는 관계부처 합동으로 장애인 정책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제육 차 장애인 정책 종합계획에 대한 핵심 내용을 오늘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올해죠. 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칠 년도까지 오 년간 장애인 정책이 앞으로 이렇게 변화가 된다는 굵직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예고되는 정책들 중에서 가장 관심 있을 만한 소식은요, 바로 장애인 활동 지원에 대한 소식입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대상자를 현재 십사만 명에서 이십칠 년까지는 십칠만 명까지 확대하고 종사자 처우 개선 및 서비스 고도화 등을 통해서 서비스 품질을 개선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일단 장애인 당사자들에게도 좋은 소식이고, 종사자라 함은 장애인 활동지원사를 말하는 것인데요. 처우 개선을 명시했으니까 지금보다 급여나 근무 여건이 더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현재 활동지원사의 일자리가 배출된 인원에 비해서 너무 적다는 게 문제인데요. 앞으로 조금 더 일자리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로 눈여겨보아야 하는 것은 바로 개인 예산제 도입인데요. 사용 가능한 서비스의 총량 내에서 자신에게 우선적으로 필요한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발달재활 서비스, 의료비, 자가용 개조, 주택개조 등의 공공민간 서비스나 보청기와 같은 장애인 보조기기 구입, 또는 물리치료사, 보행지도사 자격증을 보유한 활동지원사를 선택해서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정부의 현재 계획으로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개인 예산제를 확대 시행할 계획입니다. 자, 그러니까 장애인 개인이 주어진 예산 범위 내에서 바우처 방식으로 활동지원 서비스와 보조기기 구매 등을 직접 선택할 수가 있다는 거죠. 기존에는 장애인 활동지원 예산을 활동지원 중개기관에 일괄적으로 지급을 해서 장애인이 직접 본인이 이용하고 싶은 서비스를 선택할 수가 없었지만, 이렇게 바뀌면 이용자가 정해진 범위 내에서 예산을 활동보조사를 고용하거나 또는 뭐 의료기기를 구매하는 데에 쓸 수 있게 바뀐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것이 장애인 일 인에게 지원되던 활동지원 급여액이 더 늘어난다는 것이 아니라 이를 좀 더 개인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유연화하겠다는 방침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 때문에 현재 이 개인예산제 도입에 대해서 장애인 단체 측은 비판적인 의견을 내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즉, 어, 전장연 측은요, 정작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의 장애인 활동 지원에 대한 예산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더 예산을 확보한 이후에 개인 예산제를 논해야 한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아직 제도가 시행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예고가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떻게 변화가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발달장애인을 위한 서비스 지원이 확대가 됩니다. 우선은요, 최중증 발달장애인 통합돌봄 지원 사업이 내년 유월부터 시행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발달장애인 수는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이십오만 오천여 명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 최중증 장애인은 만 이천 명 정도로 추산이 되는데요. 이 최중증 장애인의 경우는 낮 동안의 돌봄만으로는 일상생활이 힘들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통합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취지로 작년부터 시범사업을 실시해 왔습니다. 하지만 우려하는 목소리들도 있는데요. 최중증 발달 장애인을 선정하기 위해서 이제는 폐지된 장애등급 제도가 사실상 부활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시범사업 결과를 토대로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는 최중증 발달장애인 통합돌봄 지원 사업을 시행할 것으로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이 통합돌봄 서비스가 시행이 되면은 일상생활훈련, 취미활동, 긴급돌봄, 자립생활 등을 전문적 통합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발달장애인 관련해서 생겨나는 서비스로 발달장애인 긴급돌봄 시범사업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보호자가 갑자기 입원을 하거나 경조사 등이 생겨서 돌봄이 필요한 경우에 일주일간 이십사 시간 돌봄을 제공하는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일단 올해 사월부터 시행이 되고 시범사업이기 때문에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 도입하여 점진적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장애인 건강에 관한 서비스 정책입니다. 장애인 건강주치의라는 제도를 들어보셨나요? 사실 저도 처음 알게 된 제도인데요. 장애인 건강주치의는 장애인이 자신의 건강주치의를 선택해서 만성질환이나 장애 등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관리받는 제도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부터 시범사업을 실시하고 있지만 의사와 장애인의 참여가 많이 저조했다고 하는데요. 참여의 활성화를 위해서 대상을 중증에서 장애인 전체로 넓히고 방문 재활 서비스 도입을 추진하는 등 다양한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합니다. 결론은 많은 장애인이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하고 이천이십오 년 본사업 전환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장애인 보조기기 지원 품목을 기존 서른여덟 개에서 이십칠 년까지 마흔여섯 개로 늘리고 보조기기 건강보험 급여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장애인의 경제활동 지원에 대한 계획인데요. 장애로 인해 생활이 어려운 중증 장애인의 안정된 삶을 위해서 매월 일정액의 연금을 지급하는 사회보장 제도가 바로 장애인연금인데요. 월 최대 삼십팔만 칠천오백 원이었던 장애인연금을 올해부터는 오 퍼센트 인상해서 월 최대 사십만 삼천백팔십 원이 되었다고 하고요. 이 장애인연금을 단계적으로 인상해서 소득보장 제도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장애인의 자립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일자리 정책이 될 텐데요. 기존에 약 삼만 명의 일자리 규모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사만 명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취업이 어려운 장애인도 장애 유형별 맞춤형 직무개발, 소득활동 종합조사와 취업, 직무훈련 연계 지원을 통해서 일자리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의 이동 및 편의 안전에 관한 계획인데요. 이십일 년도 장애인 차별금지법 이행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장애인 인터뷰 결과 육십 점 육 퍼센트가 대중교통 이용 시 차별 경험이 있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장애인의 이동과 편의 및 안전을 위해서 올해 일월부터는 노선버스를 대차 또는 폐차할 경우에 차체 바닥이 낮고 출입구에 경사판이 설치된 저상버스 도입을 의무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시내 저상버스 도입률은 삼십사 퍼센트인데 이것을 이십칠 년도까지 육십오 퍼센트 도입하는 것으로 목표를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십삼 년도 올해부터죠. 장애인 특별교통수단 이동지원센터 운영비를 국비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애인 편의시설 설치 대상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장애인의 이동과 편의가 많이 좋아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것들은 기존의 장애인 정책에 더해지거나 개선돼서 앞으로 오 년간 장애인 정책들이 어, 개선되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사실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보다 더 나아지기 위한 정책들이니까 앞으로 세부적인 내용이 발표되는 것에 귀를 기울여 보아야 하겠습니다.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 예산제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관심이 가고요. 그리고 현재 활동지원사로 근무하고자 하는 분들도 많은데 실상 일자리가 별로 없다고 하소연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활동지원 대상자를 늘려간다면 덩달아 장애인 활동지원사의 구인도 늘어갈 것이라고 생각이 되니까 어, 이 부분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앞으로 세부적인 소식들이 정해지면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